아, 이제 11월 달도 며칠 안 남았네요. 세트. 오케이. 2330. 100, 200, 300, 400, 500, 600, 700, 800, 900, 1000. 4300. 아직 세상이 사랑해요 참이슬. 태국무 한 잔. Cheers. 갈릭. 여러분, 말레이시아 빠꾸떼 술입니다. 기력이 없을 때는 빠꾸떼를 먹으면 좋습니다. 태국무 한 잔. Cheers. 아, 여러분 오늘 하루 불태웠습니다. 다 그러지, 불태웠다고. 근데 저는 진짜 불태웠어요. 아침 9시부터. 아, 여러분, 갈비. 아, 좋다. 태국무 두 잔. 이것도 사나이들도 이렇게 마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 좋다. 아. 생마늘. 와. 곱창. 아, 살아있다, 살아있다. 어우, 곱창. 곱창 볶음인데 여러분, 20링깃. 6,000원. 아, 여러분, 술안주 제대로입니다. 와. 맛있어. 아, 좋다. 열심히 일한 당신 마셔라. 아, 삼겹살. 삼겹살집. 아, 술이 술술 들어갑니다. 와. 기똥차입니다. 기똥차. 여러분, 빠꾸떼 국수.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아, 진짜 맛있다. 국물 닭발. 같이 한잔 하시죠. Cheers. 아. 야, 여러분, 호로록, 호로록입니다. 호로록. 아, 좋다. 야, 여러분, 이거 닭발 끝납니다. 닭발 여러분 푹 삶아가지고, 오, 이거 그냥 호로록인데?
차에 댓구리 한 박스 실어놨습니다. 그래갖고 댓구리 하나 들고 들어오면 여러분, 뭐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괜찮아요. Cheers. 아, 좋다. 아, 이 면발이 굉장히 쫄깃해요. 많은 분들이 저 술 많이 먹는다 걱정하시는데 여러분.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맛있게 먹으면 칼로리 제로, 맛있게 마시면 음주 측정 제로. 여러분 댓구리 3분의 1분 비웠습니다. 3분의 1분 한 명 반인 것 같아요. 자, last 한 잔 마저 달려보겠습니다. 소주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나이는? 안 그렇습니까? 사랑해요. 참이슬 후레쉬. 아, 정말 맛있어요. 빠꾸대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게 소주입니다. 야, this 빠꾸대 국수 very nice죠? 아, 오늘 너무 바빴어요, 여러분. 4,500. 그 직원들도 지쳐있길래 저도 힘들고 해갖고 몸보신하러 온 겁니다. 머리가 다 빠졌습니다. 아, 다들 국밥 드시고 여러분 막장 한 잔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Cheers. 아, 계란 노른자.